영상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저번에 블러드 샤크 다시아를 해가지고 한번 클래식 에란겔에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죽으면 안 되는데 나. 와, 블러드 샤크 다시아 비누님 영상에서 진짜 안 뽑혔었잖아요. 근데 저거 나왔어요. 비누님 보고 계신가요? 게다가 저 비누님 아내랑 같이 배그한 적도 있고. 어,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대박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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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블러드 다시아. 다시아가 나올 만한 곳에 내려야 되겠지? 오늘은 여기에서 다시아를 한번 찾아보자. 우와, 뭐냐? 여름이어서 여기도 나왔네. 근데 이거 아셨어요? 보트 움직인다. 우와. 근데 이거 아심? 전 지금 알았는데. 어, 잠시만요. 음, 조작 설정. 아, 아, 안 되네. 일단 나가기. 한번 해봅시다. 갑시다. 음, 이게 나와버렸잖아. 일단은 배그, 배그는 제가 정복을 해볼게요. 오, 다 왔다. 어, 차 없는 곳, 차 없는 곳. 주차장, 주차장. 주차장 같은 거 없나, 여기? 오케이, 권총 나이스. 어, 블러드 다시아 나왔잖아. 어, 뭐야. 마코지.
블러드 다시아 나왔어, 나. 아, 자랑 아닙니다. 너무 뜬금없어가지고 말하는 거예요. 아니. 헉, 진짜. 아. 네, 그래봤자 구독자랑 맞바꿀 수 있기 때문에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 구독자들이랑 구독자분들이랑 블러드 샤크 다시아를 줄 수 있어요. 구독자가 오백만이 된다면 진짜 선물을 하는 방법을 알아내가지고 그냥 막 줄 수 있어요. 저였다면. 에이아이야? 진짜 같은데? 사람이야, 에이아이야. 오, 어? 나? 총알 낭비야. 오케이. 어, 엠포다. 에이케이. 엠포 나왔잖아. 왜 삼 레벨 조끼? 파밍도 잘 되고. 오늘 진짜 날인가? 무슨 날인가 봐요, 오늘. 날인가 봐요. 블러드 샤크 다시아도 나오고. 어, 파밍도 스록스록 잘 되고. 날이야, 날. 날이에요, 날이에요, 날날날 날이에요. 오케이, 나이스. 빨리 그거 다시아 내놔. 다시아도 못 찾고 끝나는 거 아니야? 설마. 오케이, 스카. 이렇게 하면 총알 더 주죠? 이렇게 다시.
저희 큰아빠가 생활의 달인을 보고 있어서. 잠깐만요. 생활의 달인 소리 좀 안 나게 하라! 말을 안 들어요. 제가 큰아빠 말을 들어야 되는 거. 뭐. 아, 잠깐만. 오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좋은 게 안 나오지? 아까 전까지만 해도 파밍 수룩수룩 잘 되던데 이젠 그리 잘 나오진 않네. 삼 레벨 같은 것도 주고 탄도 주고 구탄 말고 요거는 탁탁 하고 이러면 피가 더 달아요. 아니네? 안 달았어. 아, 김블루님 같은 막 고수들은 막 모바일 배그도 첫판 하자마자 바로 그거 이길, 일, 이길 것 같아요. 에이아이 빼고도. 김블루가, 김블루님 같은 연다님 막 쿤님 이런 분들은 막 잘하잖아요. 막 배틀그라운드 막 대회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 그분들처럼 배틀그라운드를 잘하고 싶은데 난 안 돼요. 어? 어, 나이스. 행진했죠? 여기 꿀집이 잘 돼요. 파밍이 요 집. 진짜 말 그대로 꿀이야, 꿀. 오케이, 됐다. 얘 내가 턴집인가? 아닌데. 구도가 약간 어, 어, 일곱 발도 일곱 발도 챙겨야 돼. 원투. 어, 뭐야? 들어가지지 않았나? 나, 나, 나. 일단은 이제 차를 찾자. 다시아를 찾자. 찾기를 계속 질주하는 거지. 요쪽까지. 차 타고.
오토바이 타고 다시아를 찾자. 아, 나 삼토바이야. 삼토바이. 이렇게 찾기를 계속 돌아다니면서 찾자. 나 핑 찍은 곳으로. 아, 쉣. 아, 근데 스쿨이야. 아, 근데 스쿨인데 위험한데. 그냥 가. 오지마. 부딪히지도 마. 어, 어디지? 아이씨. 이상한 데야. 쏜다, 쏜다, 쏜다! 어, 난 아니야. 어, 왜 이렇게 무섭냐? 아! 거기 말고. 다시야. 다시야. 다시야 주세요. 일단 버기로 갈아타고 다시 한번 찾자. 다시아를 다시 한번 찾자. 안 웃기네. 노잼 개그였죠? 저거 오토바이였는데. 어? 근데 필요 없어. 저희한텐 버기가 있기 때문이에요. 버기는 뭐든지 찾아줄 거예요. 다시아 같은 거는 뭐 아주 잘 찾죠. 왜냐면 버기이기 때문이에요. 근데 왜 버기랑 버기랑 오토바이가 이렇게 그거 말고 딴 거 줘. 다시아. 아니 다시아. 야, 다시아 하나 못 주냐? 솔직히. 제발 다시아, 다시아. 다시아. 주세요. 한 번 더. 계속 갑시다. 계속 할 거예요. 다시아를 줄 때까지는 전 계속 갈 거예요. 빨리 내놔! 내놔, 이 나쁜 것들아. 펍지! 진짜 펍지. 어. 치, 펍지, 펍지. 어. 다시아 찾아라. 신로가 다시아를 찾아라. Fire in the hole.
Fire in the hole. 이쪽으로 한번 가보자. 다시아 찾으려고 내가 이, 이런 짓거리까지 하다니. 다시아 때문에. 다시아가 나와야. 나와라예 제발. 나와라예. 여기서 후진해야죠. 어. 아니 이거 말고 다시 한번 정류장 막 그런 곳에 나오지 않나? 다시아 좀 나와라. 아 다시. 야, 이젠 다시아 왜 이렇게 없냐. Fire in the hole. 다시아 좀 주세요. 아니 이런 망했네. 난 최대한 나는 다시아를 찾을 것이야. 다시아가 차중에 삭제됐나? 오 누가 탔다. 오 누가 탔어. 스킨 있는 거 보면 누가 탔어. 젠장. 젠장. 다시아 주세요. 다시아 주세요. 아니 다시아 좀. 아 다시아 주세요. 아 다시아요. 에? 아니 다시아 그거 하나. 오오오오오 망할 뻔했다. 망할 뻔했다. 근데 나 팔 배 있네. 근데 쓸 차가, 아니 쓸 총이 없네. 다시아 찾다가 생을 마감할 뻔했어. 다시아 타, 다시아 찾다가 저승을 찾을 뻔했네. 아 진짜 그거 말고 다 다시아 줘. 다시아 내놔. 진짜 장난치지 마. 아 펍지 진짜 씨. 나한테 씨 영 점 오십 퍼센트 주고 씨. 다시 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오십 퍼센트, 영 점 오십 퍼센트짜리 스킨을 영 점 일 퍼센트짜리 차로, 이런 영 점 일 퍼센트짜리 차를 영 점 오십 퍼센트 스킨을, 아우 펍지 진짜 어딨어. 다시아가 원래 이렇게 찾기 힘들었나? 아! 한 바퀴 도는 것 같은데?
어디서 여길 본 것 같은데 아닌가? 빨리 빨리 빨리! 다시아 좀 주세요. 다시아를 점검합니다. 연료가 이제 조금밖에 없네. 그럼 갈아타야지. 아, 여기 왔던 데잖아. 한 바퀴 도는 것 같잖아. 아니, 다시, 다시. 다시야? 아씨. 아! 진짜, 씨. 블러드 샤크 스킨 줘놓고 쓰지도 못하게 하네. 펍지! 가펍지가 아니야. 가펍지인 줄 알았는데 가펍지 흉내내는 거였어. 나한테 이런 짓을 나한테 이런 짓을 감행할 수가 있어. 어떻게 가펍지가. 나한테 블러드 샤크 스킨을 줘놓고 진짜 블러드 피 터지게 여행을 떠난다. 다시 다시아다! 블러드 다시아. 아, 기분 좋아. 내리고 타면은 블러드 샤크. 이거 스샵 찍어. 어, 멋있다. 난 스샵. 야, 님들 이거 멋있지 않나요? 쟤 너무 멋있는데? 와. 이거 어디 갈까? 파밍 좀 하자. 와, 블러드 다시아. 블러드 샤크. 진짜 멋있네. 안돼! 안돼, 우리 블러드 샤크. 멋있는 블러드 샤크. 아, 진짜 블러드 샤크. 이렇게 초원을 질주하는 블러드 샤크. 아, 진짜. 야, 진짜 멋있다, 얘. 차 뺑소니 해갈 수 있나? 파밍하고 있을 때 아무도 안 들리게 차를 몰래 뺏어가지고 가져가. 그럼 나 진짜 신고한다. 아, 펍지 자체를 신고한다, 씨. 아, 드디어 다시 하나 왔다.
블러드 샤크야. 아, 진짜 멋있다. 어, 멋있긴 하네, 진짜. 어, 내가 사진만 다시안 진짜. 다음부터 나오, 나오지 말아야 할 스킨 일로 기억해놓는다. 멋있긴 한데 다시아 자체가 안 나와. 아씨, 멋있어. 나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다시아 엄청 잘 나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펍지 신고하러 가게. 과연 다음 자기장은 조금 앞이네. 하지만 블러드 다시아와